우리 주님에게 네가 죽음으로 가야 하는 그 날, 그날은 이 날이다. 그러면서 하나님이 점점 점점 더 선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. 우리 주님 마음이 어떠실까? 주님은 전혀 그런 마음이 안 들었을까요? 아니요, 그렇지 않아요. 주님 마음속에도 그런 갈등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하나님과 담판을 짓는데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 예수님께서 정말로 피땀 흘리면서 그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습니까? 하나님, 정말로 정말로 이 길밖에는 없겠습니까? 정말 내가 이 길을 가야만 하겠습니까? 하나님은